경자년 새해를 맞이하여 불교신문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새해에는 불교신문이 종단의 기관지로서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고 부처님 정법을 만방에 전하는 본연의 역할을 더욱 굳건히 펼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더욱이 불교신문이 육십 주년을 맞이하는 해라고 들었습니다. 육십 년의 성상을 한결같이 불교의 현장을 기록해온 지 어느덧 이순의 나이에 이르렀습니다. 그간의 경륜과 사려가 깊어지면서 올바른 판단으로 교계의 든든한 맏형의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긴 역정을 지나온 불교계를 지켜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함께 그 자리를 묵묵하게 지켜오신 불교신문의 노고에 찬탄을 보냅니다. 앞으로도 불교 홍포와 불법 수호에 앞장서 주실 것을 당부해 마지 않습니다. 지나간 불교의 발자취도 불교신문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미래 불교계의 모든 일도 불교신문이 기록해 주실 것입니다. 그동안 걸어오신 모습과 같이 정의롭고 진실함을 잃지 않으며 늘 그 자리에서 불교의 동정을 공정하게 기록하는 동시에 한국 불교 미래의 환한 등불이 되어줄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거듭 불교신문의 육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